안녕하세요. 오늘 내집 정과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려 나온 곳은 경기 광주 오포 위치한 전원주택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굉장히 유명한 현장이에요. 하지만 정식 오픈을 하진 않았지만 저희가 여러분께 정말 빨리 안내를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공사 마무리 단계에서 또 나오게 되었는데요. 여기는 지금 경기 광주 오포 능평리라는 곳에 위치해 있고요. 자차로 하실 때 한 15분에서 20분 정도면 분당권 다 이용하실 수 있고요. 자차로 한 30분에서 40분, 35분에서 40분 정도면 강남까지도 이용하실 수 있는, 하지만 차 밀림에 따라서 조금은 달라질 수 있는 위치시고요. 여기는 대지가 75평, 그리고 건축 연면적 지층부터 1, 2, 3, 4층 쓰시는 구조십니다. 그리고 75평, 건평이 75평 정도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여기 바닥 평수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 1층에 특히 30평 정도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굉장히 탁 트인 거실, 탁 트인 방, 큼직큼직한 방, 그러면서도 정말 주방에 갖출 것 다 갖춘 완벽한 주방을 또한 자랑하고 있거든요. 마감 상태, 자재, 위치적인 면 모두 여러분께 정말 강력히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현장입니다. 이 집에 또 분양가 정말 많이 궁금해하실 텐데 저는 분양가도 사실 집 보고 난 뒤에 딱 들었을 때 와, 완전 돈값 한다 <laughs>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 집의 분양가는 8억 8천만 원입니다. 제반시설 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매미가 또 <laughs> 우는데요. 제반시설은 여기는 지열 보일러를 사용하는 현장이고요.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고 배수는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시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집 소개를 빨리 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제가 정말 지금 또 약간 한껏 기분이 up 됐는데요. 저희 주차장 모습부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네, 주차장에 나와 있는데요. 주차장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층이 이제 주차장으로 쓰시는 공간이고요. 차량은 2대 이렇게 드시기에 넉넉한 이제 크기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오버헤드 도어 달리죠? 네, 달릴 예정이고요. <laughs> 목이 물렸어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오늘의 집 외관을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무암 석재로 되어 있고요. 크림 컬러보다 조금 더 진한 컬러로 파벽돌로 되어 있고 기와로 위에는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주차장에서도 바로 오늘의 세대로 출입이 가능하시고요. 지금은 제가 이렇게 현관을 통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대 내부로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쭉 길게 뻗은 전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우측에는 팬트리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오셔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짐 두실 수 있는 공간이 아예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요 지금 센서예요. 너무 센서 센스 있지 않아요? <laughs> 네. 그리고 이 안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바로 신발장을 이렇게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장이 일단 굉장히 넉넉하고 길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잘 안 쓰시는 물건도 위쪽에 보관하시고요. 조금 이렇게 또 회전이 되거든요. 그래서 신발장, 신발 세팅하시기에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조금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여기다가 조금 더 추가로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시면 좀 팬트리 공간을 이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 일단 너무너무 멋있어요. 여기 지금 외관에 사용할 법한 이 롱 브릭 타일을 사용하셨는데 테라조 느낌이에요. 그래서 바닥까지도 이렇게 같이 연결이 돼서 또 여기 밑에 걸레받이는 또 대리석을 사용하셨네요. 이렇게 너무너무 예쁜 이 전실의 모습입니다. 이 계단마저, 핸드레일마저도 이 매치되는 이 컬러가 정말 이 분위기를 더 살리는 것 같습니다. 계단을 통해서 한번 1층으로 올라가 보실게요. 네, 1층 세대 내부로 들어가는데 지금 계단이랑 계단 사이 이쪽 공간들도 이 집이 굉장히 널찍널찍하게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문 사면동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들어가시면 오늘의 세대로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는 되게 좋은 게 1층에 또 방이 있게 됩니다, 여러분. 1층에 방 있는 거 원하시는 분들 굉장히 전원주택에서 선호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네, 1층에 방이 있게 되고요. 지금 오늘의 거실 모습입니다. 네. 보시면 굉장히 큰 거실을 자랑하고 있거든요. 거실 지금 4.5m, 6.5m 정도 되는 굉장히 큰 거실이고요. 외출하셔서 돌아오셨을 때 관리하시기 편하게 스타일러 기본 제공 제품입니다. 여기는 지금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요. 6대, 그리고 방마다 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고 눈에 보이시는 가전 제품들은 다 기본으로 드리는 제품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서 여기 지금 이쪽에도 이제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한쪽 벽면에 다 마련이 되어 있고요. 지금 외부는 이쪽으로 통해서도 나가실 수 있습니다. KCC 이중창 사용하셨고요. 지금 공사가 조금 마무리 단계인데요. 여기는 관리하시기 편하게 합성 데크로 해서 다 이제 깔릴 예정입니다. 펜스도 이렇게 적정한 높이에 잘 세팅이 되어 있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 화이트 톤. 여기가 지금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을 많이 쓰셨기 때문에 들어왔을 때 굉장히 환한 맛이 있고요. 향도 남서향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이렇게 천장도 조금 이제 내려와 있는 천장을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셨는데 보시면 이 사방에 간접등이 다 둘러싸여 있어서 은은함 또한 더 연출하셨고요. 저 보시면 실링팬, 여름에 실링팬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시거든요. 네, 실링팬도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폴딩 도어 이쪽 한쪽 벽면에 쭉 이제 접어두시면 다 열리게 되죠. 그리고 이쪽을 통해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사용하시기 편리하게끔 합성 데크로 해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쪽 나머지 공간은 잔디로 다 이렇게 푸릇푸릇하게 또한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부동 수전도 마련되어 있고요. 보시면 여기는 이렇게 어닝 같은 거 하나 하시면 너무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사실 이쪽 근처에 예쁜 카페들 되게 많거든요. 유명한 카페들 되게 많은데 이 폴딩 도어 다 열어두시고 이 앞에서 차 한잔 하시고 하시면 카페 갈 이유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 네, 아트 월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트 월은 폴리싱 타일로 조금 화려하게 반짝거리는 느낌으로 굉장히 큰 사이즈의 타일로 되어 있는데요. TV 이렇게 큰 거 75인치 이상 두셔도 될 만큼 아트 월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트 월이 지나서 지금 주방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에 지금 연결되어서 타일이 이렇게 깔려 있는데요. 그것 또한 굉장히 공간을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주방 안쪽까지 쭉, 그리고 벽면까지 쭉 연결이 되는 타일이 더 깔끔하고 더 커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조명이 이 화이트 톤의 주방과 거실을 더 화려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다이닝 공간 이쪽에 두시면 되실 것 같고요. 식탁은 6인용 이상도 가능하실 법한 크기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보시면 옆에도 공간이 꽤 길게 있거든요. 또 이제 방수 마감을 잘 해주시면 사시는 분들에 따라서 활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주방은 이렇게 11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아일랜드가 이렇게 가운데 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하시거나 하실 때도 좋으실 것 같고요. 사실 뭐 이쪽에서 음식 꺼내시고 이쪽에서 준비하시고 여러분들 모여서 음식 하시기에도 굉장히 넉넉한 주방의 모습입니다. 보시면 양쪽에, 그리고 또 좋은 게 수납이 굉장히 많이 돼요. 밥솥 자리, 뭐 수납 다 위, 아래, 상하부장 다 수납 가능하시고요. 보시면 식기세척기 세팅되어 있고요. 인조 대리석으로 해서 상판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쪽에 마련되어 있고요. 보시면 3구 쿡탑 마련되어 있고요. 오븐이 이쪽에 지금 후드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게 또 사용하실 수 있게, 아, 이거 오븐 맞아요? 요리도 하실 수 있게 간단하게 생선 같은 거 구우실 수 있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오븐, 또 큰 오븐이 따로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괜히 또 다 열어보고 싶잖아요. 여기 보시면 비스포크 냉장고 세팅되어 있고요. 그리고 김치 냉장고까지 이렇게 다 아예 붙박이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쪽에 모로 유리로 해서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들어가시면 저는 여기 공간도 <laughs> 되게 커요. 그래서 세탁실 겸 다용도실 공간이 있는데요. 세탁실이 굉장히 크게 넉넉히 큰 사이즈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기본으로 드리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방 옆쪽으로 해서 방이 1층에 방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방 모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 크기는 3.4m, 3.2m 가까이 되는 반듯한 방. 방도 지금 1층엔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등이 메인 등이 없이 이렇게 라인 조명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도 굉장히 특색이 있는 것 같습니다. 1층에 방이 있기 때문에 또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또 공용으로 사용하시는 욕실이 있는데 보시면 이쪽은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전체적으로 매칭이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이 지금 파티션도 화이트 톤으로 그리고 굉장히 좀 큰 사이즈로 잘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뭐 수전 그리고 거울까지도 이 매칭이 정말 너무 깔끔하고 예쁩니다. 보시면 바로 나가서 이제 들어오셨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는 CCTV 6채널이 또한 이렇게 보실 수 있게 언제든지 확인하실 수 있게 지금 거실 끝쪽으로 해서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1층에서 2층 올라오시는 계단인데요. 여기 정말 햇살이 좋습니다. 채광창, 환기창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면 이렇게 힌트! <laughs> 네, 2층에는 어떤 <laughs> 소재가 세팅이 되어 있을지, 시공이 되어 있을지 굉장히 궁금했는데 보시면 이렇게 헤링본 스타일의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게 또 내부까지 쫙 연결이 되면서 굉장히 길어 보이는 또 효과도 더 연출하셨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위에서 자녀분들 내려오시거나 이렇게 이동하실 때 얼굴에 뭐 묻었나 약간 <laughs> 보시기에 좋은 이렇게 거울 또한 센스 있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가 좋은 게 1층에서 2층 그리고 들어가는 중문들이 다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중문 설치를 해주셨는데 층층이 발생되는 열 손실 또한 막아주시려고 이렇게 세심하게 공사를 해두셨네요. 보시면 2층에는 방이 이렇게 두 개가 있게 됩니다. 제가 메인 마스터룸 먼저 가기 전에 2층에 이 세심함이 또 굉장히 많이 묻어나요. 미니 거실도 있고요. 2층도 지금 이렇게 다 열릴 폴딩 도어, 그리고 이쪽에도 발코니 이제 뭐 식물들 예쁜 거 세팅해 두시고 하시기에 조그맣게 발코니 되어 있고요. 또 저는 여기 이게 되게 세심하게 준비를 많이 하셨어요. 19 쿡탑, 간단히 뭐 드실 음식 혹은 이제 이쪽 공간에서 이제 밤에 맥주 한 잔 드실 때 안주 같은 거 데워 드실 이 공간이 또 마련되어 있고요. 세면볼, 너무 귀여운 세면볼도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짠! 여기에도 이렇게 냉장고, 냉동고. 오늘 사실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 뭐 시원한 거 탁 꺼내서 여기 보면서 마시고 싶네요. 네. 그리고 여기 한번 제가 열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여러분 view 진짜 너무 좋지 않습니까? 숲세권에 위치한, 그리고 여기 실외기를 또 밖에 이렇게 매달아 두셨어요. 이게 열이 좀 많이 나고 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 공간을 사실 못 쓰는 공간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근데 또 밖에다 두셔서 더 활용하시기 좋게. 이 공간은 여러분 2층에서 사용하시는 너무너무 멋진 공간이 또한 마련되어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마스터룸. 방 크기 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 크기가 이게 master room main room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5m 그리고 3.5m 굉장히 길쭉하게 크게 큰 사이즈로 해서 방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 여기 창이, 작은 창이 또 마련되어 있어요. 그러면서도 다 환기까지 하실 수 있는 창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큰 창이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뭐 여기는 뭐 침대 아니면 혹은 이제 장이 옷이 좀 많다 하시는 분들은 쭉 이렇게 장을 세팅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침대, 협탁, 뭐 드레스룸 다 하셔도 될 만한 안방 크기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지금 보시면 드레스룸을 따로 마련해 주신다고 하세요. 시스템 창, 그러니까 들어오시는 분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맞춤으로 해서 세팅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드레스룸으로 연결해서 화장대 놓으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저는 이거 없으면 또 서운할 뻔했거든요. 네, 여기 이렇게 욕조 골드로 해서 이렇게 블링 블링하게 안방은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게 욕조가 되어 있고요. 요거 오, 이거 예쁘게 되게 마감해 두셨네요. 그 세면볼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단차를 또 두셔서 위험하지 않게 그러면서 이제 non-slip 타일로 해서 세팅을 해주셨네요. 이제 다른 방 <laughs> 신발 조심하시고요.
또 다른 방으로 2층에 있는 여러분 또 다른 방인데요. 여기 방 크기도 굉장히 크죠? 제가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7m, 3.8m가 거의 다 되는 크기고요. 3.9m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장이 안방에다 짜시기 좀 그러시면 이쪽에다가 쭉 세팅해 주시면 13자까지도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뭐 침대, 책상 다 둬도 될 만큼의 넉넉한 크기의 방 모습입니다. 이제 공용 욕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터룸엔 욕조가 있었고요. 여기는 지금 밑에와는 좀 다르게 블랙 컨셉으로 해서 욕실을 이렇게 꾸며주셨습니다. 파티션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장 수납 하실 수 있게 이쪽 위랑 해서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3층으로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힌트! <laughs> 바닥 헤링본 아닌 강마루. <laughs> 네, 이 모습 쭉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여러분 다락방이라고 하기엔 굉장히 쓸모있게 잘 마련해 두셨거든요. 보세요. 지금 제가 전체적인 모습 한번 보여드렸고요. 여기 입구에서 가장 가까운 방 보시면 지금 여기까지도 층고 다 나오거든요. 제 키가 160, 곧 죽어도 160인데 네, 이 정도까지는 충분히 나오시고요. 환기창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예 완벽히 딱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이쪽에 보시면 붙박이 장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뒤쪽에도 지금 붙박이 장 세팅을 해주실 것 같아요. 이쪽이랑. 네. 이 가운데는 층고가 넉넉히 나오게 되고요. 이 공간이 또 굉장히 또 여러분 좋은 공간이죠. 와, 너무 좋다. 아, 저기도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서 보는 view가 진짜 또 기가 막히네요. 그렇죠? 너무 좋죠. 굉장히 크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여기 지금 수도, 뭐 전기 완벽히 다 세팅이 되어 있어서 이쪽에 뭐 파라솔 하나 갖다 놓고 하셔도 되고, 지금 아이들 뭐 놀 수 있는 공간으로 또 펜스가 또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물놀이 같은 거 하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활용하기에 너무너무 좋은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오늘의 집 소개를 마쳤는데요. 여기는 위층에는 또 이제 자녀분들 넉넉히 사용하시기에 그러면서 주방까지 다 있고 완벽히 이제 2층도 사용하시기 편리하게끔 생활하시기 편리하게끔 마련되어 있거든요. 그러면서 사시는 분들이 정말 뭐 소파 그리고 식탁만 갖고 들어오시면 되실 것 같아요. 완벽하게 옵션도 자랑하고 있는, 그러면서도 금액이 정말 저희가 이렇게 생각했을 때 적절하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사실 여기는 조금 서둘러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세대수도 많이 짓지 않지만 여기는 분양 속도가 오픈하기 전에도 굉장히 빠른 곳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다면 실물 확인하러 나오시기 바랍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